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벌써 토요일이 다가왔고요. 이천이십오 년도 정말로 을사년 거의 저물고 있습니다. 자, 매주 토요일마다 제가 하고 있죠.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 달부터 시작했는데요. 대기획이 되겠습니다. 야심찬 대기획, 엄마와 함께 배우는 경제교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는 지난주에 예고해드린 대로 왜 우리는 투자하면 항상 실패를 맛보는가, 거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도 실패하고요. 대학교 경제학 교수, 경영학 교수도 실패하고요. 주식 전문가도 실패합니다. 주식에서 돈 벌었다고 하면서 주식 뭐 차트 보는 방법, 기타 주식 투자에 성공하는 방법, 투자 심리 연구하는 방법, 뭐 가치 투자하는 방법, 이런 것들 모조리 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러한 천기누설을 합니까? 예? 왜냐하면은요, 자신이 없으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그 일반적으로 그 경마장, 이거 뭐 엄마와 함께 경제교실인데 경마장 얘기도 해야겠습니다. 경마장 가면은요, 뭐 엄청나게 그 당첨 뭐 대상경주 대박 구구구 터트리려고 들어간 사람이 있습니다. 뭐 십만 원 내고 일억, 이억, 삼억 받을 수도 있거든요. 거기에 허역에 눈이 멀어갖고 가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가면은 마권 분석지 같은 거 잡지를 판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뭐 삼천 원 주고 팔았는데 요새는 뭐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잡지를 팔면서 어떠한 말이 우승할 것 같고 어떤 기수가 우승할 것 같다고 평가한 겁니다. 마치 애널리스트랑 동일하죠. 그런데 그런 거를 보고서 산다. 그러면 그 사람 좋은 일 시키는 것이죠. 그 사람이 그것을 안다면은 과연 오천 원, 육천 원 주고 그 비기를 팔겠습니까? 본인이 직접 투자하죠. 그러니까 방송에 나와서 나는 주식 전문가고 책자 이렇게 썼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요, 왜 그러면 전문가인데 혼자 몰래 투자하지 왜 남한테 가르쳐 주죠? 그까지 이만 원짜리 책 팔려고 그럽니까? 강의료 뭐, 뭐 몇십만 원 받으려고 합니까? 아니다 이거죠. 그럼 뭡니까? 그러면 그건 비기가 아니고 그 다음에 주식 성공 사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제가 만약에 주식 전문가, 뭐 저는 애널리스트예요. 펀드 매니저고 앞으로 투자를 계속 할 겁니다만은요. 계속 지금도 제가 진짜로 투자의 달인이 됐다면 절대로 책 안 씁니다. 그 관련된 거. 그리고 절대로 이렇게 방송 안 할 겁니다. 전 또. 그리고 또 뭡니까? 그 투자에 열을 올리지 왜 방송에 나가서 그 시간, 아까운 시간을 잡아먹습니까? 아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투자에는요, 신도 모르는 영역이다 보니까 전문가라고 나서는 사람들 얘기를 들어야 되겠습니까? 말아야 되겠습니까? 간혹 가다가 그 주식에 투자한 사람들이요, 꼭 주식에 투자하니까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주식 관련된 방송을 엄청나게 봅니다. 다 쓸모없는 방송입니다. 다 지나간 후행적인 보고입니다. 한 번도 예측을 맞은 적은 없어요. 맞으면 그 사람이 신이게요. 막 가끔 맞겠죠. 그것은 뭐 저기 소가 뒷걸음치다가 아니면 소 꼬리에 쇠파리가 맞은 거죠. 그건 우연이죠. 맞출 수가 없습니다. 한국은행이 지금까지요, 한 번도 경제, 경제 예측 맞춘 적 한 번도 없습니다. 그거랑 동일한 것입니다. 아무도 못 맞춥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행적으로 뭐 이, 그 돌아와 보니까 이렇더라 저렇더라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 물론 주식에 투자한 사람들은 위안을 받기 위해서 그 소리를 듣는지 모르겠습니다. 위안 가지고 되겠습니까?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식 투자, 제가 볼 때는 공부해도 안 되고 공부 안 해도 안 됩니다. 그럼 더 안 되겠죠. 그런데 뭔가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실패를 거듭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정말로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주식 투자에서 실패도 보고, 보고 일부 성공도 보고요. 이엘더블유부터 시작해서 갖가지 레버리지나 기타 등등 선물적 성향이 있는 파생상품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엘에스는 물론이고요. 이엘비 모조리 다 하고 있죠. 옵션 관련된 것도 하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뭐 그것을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것보다는요, 투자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 하지만은 대부분 실패했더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실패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오 개 국어로 자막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영어가 되겠습니다. Economics class with mom. Why do you always fail when you invest? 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일본 말은 ママと一緒に学ぶ経済教室가 되겠습니다. 낮에, 밤에가 아니라 낮에, 아, 농담입니다. 낮에 投資するといつも失敗するのかご存知ですか何ですか 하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간자체도 확인해 보시고요. 프랑스 말도 있죠. Une classe économique où l'on apprend avec sa mère라고 되어 있습니다. Pourquoi est-ce que l'investissement échoue toujours 라고 말하겠습니다. Toujours 하니까 뚜레주르가 생각나는군요. 뚜레주르라고 되어 있는데 뚜레주르란 말은 프랑스 말이 없습니다. Tous les jours가 되겠습니다. Tous les jours 매일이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페인어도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요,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Commençons, comencemos, 開始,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투자에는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전문가가 없습니다. 저는 공인받은 애널리스트, 펀, 그 펀드 매니저고요. 알에프엠이고 씨아이엠 투자 분석사입니다. 그 저기 투자자산 운용사입니다. 그, 그 밖에 열다섯 개 자격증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투자 전문가라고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투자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 합니다. 왜냐하면 투자 전문가라고 특히 증권회사 한 이 년 삼 년 다니면요, 투자 달인인지 알고 얘기합니다. 우습기 짝이 없죠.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맨하탄 월스트리트에 롤스로이스 타고 온 육십 대 할아버지가 거기 증권회사 이 년 된 대리한테 상담을 한다. 웃기지 않습니까? 롤스로이스 타고 온 사람은요, 엄청난 부자입니다. 주식 투자 성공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대리의 말을 듣는 게 아닙니다. 참조만 할 뿐이죠. 여러분도 참조하셔야 됩니다. 그 사람 말을 다 들으면 대리가 더 낫겠습니까? 롤스로이스 타고 온 사람이 더 현명한 판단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전문가는 없다. 신도 모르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고로 왜 롤스로이스 타고 온 사람이 대리한테 얘기를 듣느냐? 여러분, 인터넷은요, 갖가지 정보를 제공합니다만 잘 모르는 사람이 인터넷에 들어가면요, 잘못된 정보에 휩싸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암기했는데 다 안 되는 것이죠. 하지만 정말로 잘하는 사람은 딱 그 키인에서 서핑해 봤더니 다 틀린 말만 나오더라. 그 솎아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능력이 되는 사람만 검색을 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이죠. 어느 정도 정말로 많이 알아야 돼요. 전혀 모른다면 진짜 악서가 따로 없는 곳이 바로 인터넷 포탈이 되겠습니다. 자, There is no expert in investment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投資には専門家がいないものですね 하고 얘기할 수가 있겠지요. 그 다음에 Il n'y a pas d'expert dans l'investissement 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페인어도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타짜라고 하는 영화에서 보면요, 백윤식이 정말로 타짜거든요. 그 돈을 엄청나게 번 사람 아닙니까? 좀 배려심도 대단히 강하고 돈을 한 번에 다 뺏지 않고 서서히 뺏어가는 그 노련함도 보이고 있는데, 그런데 그렇게 많이 돈을 벌었는데 허름한 집에 살고 있더라 이거죠. 물론 그 집도 훌륭합니다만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는데 그 지금 왜 이렇게 큰 부자가 안 됐습니까? 그랬더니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 저기 타짜 전문가잖아요. 근데 내가 그 부동산을 투자만 하면, 사기만 하면 떨어져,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건 아닌 것 같지만 어쨌든 간에 다른 데는 소질이 없고 손기술 능력만 있다는 소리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문가도 그 모든 전문가도 투자에는 전문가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투자에 실패하는 사유의 사, 사유는요, 생판 모르고 들어갔다. 당연히 모르죠. 뭐 가정주부였다, 학생이었다. 근데 남들 다 투자하니까 막 들어간다. 여러분들 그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주식시장에 그 다음에 몸빼 바지 입고 쓰레빠 신고 아니면 아기 업고 오고 그리고요 대학생들이 들어온다. 그러면 그때 큰 손들은 빠집니다. 끝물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오는 사람들이 먹잇감이 되는 것이고요. 좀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공부를 한다 이거죠. 공부해서 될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을 합니다. 기본적 분석, 계량적 분석을 합니다. 재무제표 보고. 제가 볼 때는 말씀드렸죠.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정보가 많지만 그거 걸러낼 자격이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이런 거 봐서 걸러낼 수 있습니까? 못 걸러내고요. 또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이건 정답이 아니거든요.
롤스로이스 타고 온 사람이 왜 대리한테 얘기를 듣습니까? 참조만 할 뿐이에요. 그 중에 취사 선택을 자기가 알아서 융합해서 나오는 겁니다. 이것이 투자의 달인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술 차트 분석 잘한다, 아니면 기본적 분석을 잘한다, 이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못해서 투자에 실패하는 것이 아닙니다. 잘해도 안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보다 더 에이아이 기술, 로보 어드바이저 있지 않습니까? 지금 로보, 로보 어드바이저가 훨씬 더 분석 잘합니다. 차라리 그 사람한테 맡겨라 이거. 그 A, 로보 어드바이저 에이아이한테 맡겨라 이거죠. 에이아이한테. 하지만 그것도 마찬가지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체계적 systematic risk가 오는 경우 박살이 나는 것이죠. 아무도 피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 부에서 또 말씀드리지만 체계적 위험이라는 부분도 좀 여러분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모른다, 생판 모른다, 그 다음에 그 분석을 잘했다, 아무 소용없습니다. 다 주식에서는 다 성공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And the reason why you fail to invest is not because you can analyze your investment. 당신이 아무리 분석 잘한다고 해도 절대로 성공하지 못한다는 거 아닙니까? そして投資に失敗する理由は投資分析, 분색기라고 하죠. 분색기가 できないからではありませんですね 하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 ce n'est pas ce n'est pas parce qu'on ne connaît pas l'analyse des investissements qu'on échoue à investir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하든 못하든 무조건 다 모두가 다 실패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에 문외한이다, 그런 사람은요 아예 입에 담을 수도 없죠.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을 겁니다. 한 번 성공하면 그 사람한테는 치명적인 그 재앙이 옵니다. 한 번 성공했는데 우연찮게 그 사람은 나중에 그 사람 집까지 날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성공은 굉장히 큰 리스크죠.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고 저의 저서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북으로 딸랑 몇천 원에 만나보시죠. 꼼짝마 금융에는요, 주식채권 펀드부터 시작해서 파생상품, 선물 옵션, 스왑 전체적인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 교육이나 나머지 분들 뭐에도 그 금융정보에 대한 지식을 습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북으로 딸랑 몇천 원에 만나보시죠. 정말로 분석을 잘못해서 아니면 그 몰라서 실패하는 게 아닙니다. 알아도 실패하는 것이 주식시장이 되겠습니다. 정말로 실패 요인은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첫 번째는 단기 투자가 되겠습니다. Short-term investment is the cause라고 얘기할 수 있죠. 단기 투자. 우리나라 사람 얼마나 빠릅니까? 밥 먹는데도 뭐 오 분도 안 걸리고요. 면 같은 경우는 초 단위로 재고요. 저 같은 경우도 짜장면 뭐 이십 초 정도에 먹었고요.
그 곱빼기도 오십 몇 초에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빨리 먹고, 맥주도 뭐 오백 씨씨 저는 이 초 정도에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천 씨씨는 한 십이 초, 십일 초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빨리 먹습니다. 그러니 빨리 먹으니까 커피 믹스가 발달한 나라 아닙니까? 네슬레가 도망갔다는 거 아닙니까? 야, 세계 유수의 그 커피 회사가 그 커피 믹스의 맛이 갖고 도망갔다. 한 번에 털어서 그냥 저 먹지 않습니까? 근데 심지어는 그걸 그냥 입으로 먹는 사람도 있습니다. 먹고 뜨거운 물 마시는 것이죠. 그래서 흔들어서 집어넣는다. 얼마나 빠른 민족입니까? 노령화도 남들 백오십 년 프랑스 걸리는데 우리는 뭐 이십몇 년 세계 최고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투자도 조급함이 많아요. 단기 투자를 많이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단기 투자는 최악의 리스크가 되겠습니다. 마사니 단기 토시가 소노 갱잉 데스네 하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단기 투자 정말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단기 투자가 어느 정도까지가 단기 투자냐? 이렇게 말씀하신다면은 day trade trader가 있습니다. 하루 단위로 scalper라고 하죠. 막 바로 뭐 인디안 머리 껍질 벗기듯이 순식간에 벗, 벗겨버립니다. 매일매일 그냥 그 거래하는 사람들이 있다. 결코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근데 그게 단기 투자다? 아니죠. 삼 개월도 단기 투자고요. 삼 년도 단기 투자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제가 볼 때는 몇 개월밖에 주식을 소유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다. 그러니까 다 단기 투자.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기다 그러면 얼마요? 십 년 이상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C'est l'investissement à court terme qui en est la cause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로 오랫동안 이 단기 투자를 하는 것은 조급함에서 문제가 있지만요. 투자, 투자 자금을 오랫동안 묶어둘 수가 없다. 인내할 수가 없다. 그 돈을 예를 들어서 일억 원을 투자했는데 주식이 떨어집니다. 아니면 올라, 조금 올랐습니다. 기다릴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삼 개월 뒤에 그거 갚아야 되거나 전세자금으로 올려주거나 아니면 뭐 사업자금에 써야 되고 기타 등등 써야 되는 돈이기 때문에 걔가 삼 개월을 버티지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사이에 떨어진다. 손해 나는 것이고 이익이 온다. 조금 이익 먹고 갔는데 나중에 폭등하더라. 그래서 제대로 된 투자를 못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기 투자라고 하는 것은 한국민의 조급증에서 오는 그런 단기 투자도 있지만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돈이 많은데 하루 종일 쳐다보는 겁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전문직 종사자가 그렇게 쳐다보는 거 봤거든요. 돈도 못 벌고 사업도 실패하더라고요. 그렇게 된다 보니까 매일 쳐다보면 어떻습니까? 팔고 싶어서 안달이고 사고 싶어서 안달이죠. 그러니까 단기 투자밖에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기 투자 많이 하면 그 투자 그 거래 수수료로 인해서 그 증권사만 이익을 보고 결국은 깡통 계좌 탄다 이런 말이 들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스갯소리로 말하지 않습니까? 일억 원을 만드는 방법 주식으로 간단합니다. 이억 원 투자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조만간 거래가 잦아지니까 일억 원이 된다. 이런 우스갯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펀드 매니저의 능력을 막 뭐 인정받아서 뭐 그 사람 아니면 애널리스트의 능력을 인정받아서 그 사람 말대로 하겠다.
그렇지 않다 이거죠. 그 미국에서 침팬지랑 펀드 전문가 전문가랑 같이 비교했습니다. 수익률 누가 좋은가? 그랬더니 침팬지가 이겼다는 거 아닙니까? 침팬지는 아무거나 막 찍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겼습니다. 왜? 왜 이겼을까요? 둘이 비슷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애널리스트는 고액의 연봉을 줘야 되지만 우리 침팬지는 뭐 주면 됩니까? 바나나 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각종 뭐 그 복리후생비 별로 안 줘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뭐 휴가 주지 않아도 됩니다. 뭐 휴가를 해봤자 그냥, 그냥 길바닥에 내려놓고 그냥 뭐 과일이나 좀 주고 그러면 되겠지요. 그러니까 그 투자 비용까지만 감안해도 무조건 침팬지가 이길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그 조, 조급증에서 오는 단기 투자도 있지만 대부분은 자금 압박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래서 대출 상환이나 다른 용도로 사용하기 때문에 육 개월을 버티지 못하고 팔아야 된다. 근데 그때 폭락했다. 그러면 그때 바로 손해가 막심하고 조금 이익이 났다. 그러면은 얼마 안 되는 돈 받고서 더 많은 상승 그 가격 차익이 있는데 그것을 다 놓쳐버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절대로 여러분들요, 그 단기 투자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단기 투자 안 하려면은 마음부터 고루 잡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여유 자금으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Pourquoi l'investir à court terme, 절대로 단기 투자하는 사람들은 주식시장에 머물면 안 됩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죠. 그러니까 누군가 제로섬 게임 아닙니까? 그 사람 돈을 뺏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남의 먹잇감으로 전락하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공부 잘하는 고등학생들 수능 볼 때 내신 보잖아요. 내신을 보는데 공부 잘하는 사람 일 등을 만들기 위해서 나머지 사람들이 그 사람을 떠받치겠다. 이거 말이나 됩니까? 빨리 그냥 그 등급이 낮다면은요, 빨리 일 학년 때부터 자퇴하고 검정고시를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물론 공부 잘하는 사람이나 교사들은 반대하겠지요. 하지만 반대하는 거 무릅쓰고 여러분 그냥 자퇴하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제 생각은 그렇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따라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투자 기간은 최대한 길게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적어도 삼 년 이상. 이거 삼 년도 장기 투자 아닙니다. 그러므로 삼 년 이상, 십 년 이상 가져가려면 여유자금으로 투자해야만 하는 것이죠. 뭐 신용대출 받았다, 아니면 아파트 담보대출을 받았다, 아니면 뭐 기타 등등 다른 데 써야 되는 돈이다, 이런 거로 투자하면 안 되고요. 뭐 보험계약 대출을 받았다, 이거는 양쪽으로 망하는 것이죠. 그냥 해지하세요. 그게 맞, 맞습니다. 보험은 대출 이자까지 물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therefore you must invest with extra fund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ですから余裕資金で投資しなければなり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よ 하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il faut donc investir avec des fonds disponibles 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유자금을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투자의 대가 그 워런 버핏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십 년 이상 주식을 보유할 생각이 없다면 단 십 분도 보유하지 마라. 이분 정말로 현명한 오마하의 현인이란 말에 걸맞는 아주 훌륭한 말 정말로 많이 하는 분입니다. 정말로 이건 맞는 말입니다. 이분의 말, 이분이 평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을 냈던 분입니다. 지금도 버크셔 해서웨이 한 주당, 주당 가격이요, 우리나라 돈으로 십억 정도 됩니다. 이런 주식이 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다음 시간은 계속해서 투자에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systematic risk라고 하는 체계적 위험을 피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요, 이 체계적 위험, 수영을 아무리 잘하는 조우, 조오련이라든가 펠프스라든가 아무리 바닷가에서 수영을 잘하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해일이 오면 절대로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거랑 동일한 것이죠. 체계적 위험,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를 바라겠습니다. Next time, let's find out why you always fail if you invest 라고 될 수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다음 주 시간을 한번 기대해 보신다면은요, 정말로 투자 실패에서 얻는 교훈으로 여러분은 반면교사로 삼아서 투자를 나름대로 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체계적 위험을 피하면서 그 효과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브래스카라고 하는 시골 마을에 사는 게 바로 사는 사람이 바로 워렌 버핏인데요. 그 사람은 월가에 살지 않습니다. 월가에 오래 살면은 부자 될 것 같죠. 주식시장에 계속 하루 종일 출퇴근하면 부자 될 것 같죠. 안 그렇다는 것이죠. 변두리에 사세요. 그러면서 가끔 투자하는 겁니다. 멀리 보면서 관조하면서요, 분석하면서. 이런 것이 반드시 성공하는 지름길은 아닐지 몰라도 안에 들어가서 거기서 계속 그 지지고 볶고 한다. 그러면 여러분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왜냐면요, 바로 팔구 십구, 사구 십구 뭐 여러 가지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자기 주관이 팔랑귀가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 주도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